자, 문제 봅시다. 자, 이번에는 축의 방정식이 주어진 거거든, 얘들아. 축의 방정식이 뭔지를 이해를 해야 돼. 쌤이 살짝 쿵 일단 해볼게. 자, y는 a배에 x-p의 제곱 플러스 q가 있다 치자 이거야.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뭐 되죠? p, q가 될 거야. A가 하는 역할은 A가 양수이면 양아치 아래를 볼록하고 A가 음수이면 위로 볼록하다. 요거 알고 또 뭘 알죠? A가 A의 절대값이 하는 게 이 폭의 크기를 결정한다. 이 정도 있는 거죠. 이해 갔습니까? 자, 이 상황에서 얘 있지. 꼭지점 x좌표. 얘가 바로 뭐다? 축의 방정식의 x의 값을 얘기하는 거야. 이해 갔나요? 그러면 지금 축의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다는 것은 꼭지점의 x좌표가 3이라는 거니까 우리가 어떻게 y는 a배에 x 빼기 3의 제곱, 꼭지점의 y 값은 모르니까 플러스 q 이렇게 잡은 거야. 그러니까 지금 가에 들어갈 게 일단 얘가 되겠죠. 이해 갔습니까? 근데 얘가 어떻게 두 점을 지난대. 그럼 2,1을 지나니까 자, 여기 닫게. 자, y는 a배에 지금 우리가 모르는 게 몇 개입니까? A하고 Q 두 개죠. 그러니까 연립을 칠 수 있게끔 뭔가 두 개의 좌표가 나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. 별거 아니야 이거. 그럼 일단 2,1을 지나니까 집어넣으면 1은 2 집어넣으면 A 플러스 Q 이렇게 되겠네. 얘 맞는 말이지. 그 다음에 또 다시 적어야 되겠네. 열심히 적고 푸는 건데 그래 복잡한 계산은 요하지 않는다라는 거. 자, 5, 마이너스 1을 지난다. y다 마이너스 2 집어넣고 여기 5 집어넣으면 4a 플러스 Q. 그럼 4a 플러스 Q는 얘가 마이너스 2 되겠네 얘들아. 자, 이것도 연립하면 되겠죠. 자, 봅시다. 여기다 적을게. 귀엽게. 자, A 플러스 Q는 얼마? 1이다. 그 다음에 Q가 지금 어떻습니까? 완전히 동등하죠. 계수하고 절대값까지도. 한 빼주면 되잖아요, 얘들아. 빼주면 마이너스 3a는 3. 그럼 a는 뭐 됩니까? 마이너스 1 나오죠. A가 마이너스 1이면 Q는 2 돼야 되겠네. 자, 뭐라고? A는 마이너스 1 다, 그리고 라, Q는 얼마? 2라는 거야. 자, 다 구했죠? 2차 수식은 y는 a는 마이너스 1. 이런 적을 필요 없잖아. X 빼기 3의 제곱 Q가 얼마입니까? 2죠. 플러스 2. 얘가 답이 되겠죠.